할 거면 이렇게까지 하면은 괜찮은데
재밌어요. 어, 재밌는데.
웃겨주기 위해서 올린.
저는 그 엠지들이랑 소통하기 위해서는 에스엔에스를 활용을 잘해야 된다. 우선 딱 봐도 문제점이 많이 보이죠. 텍스트가 세 줄 이상이 넘어갔고요. 명언을 남기려는 의도가 다분하게 보인다는 아이디가 고수 언더바 오피셜이거든요.
아,
사칭하는 계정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피셜이라는 걸 다신 걸 보. 네. 이거는 유쾌한 사진으로도 볼 수 있겠는데요. 웃기려는 의도가 너무 다분해.
어.
거울 셀카를 내가 계속 이렇게 멈춰서 찍지 않았을까? 차라리 할 거면 이렇게까지 하면은 괜찮은데.
했으면은 재밌어요. 어, 재밌는데.
웃겨주기 위해서 올린 사실.
웃길 거면 확 웃겨야 되는데.
다음 사진. 아, 이거는 문제점이 한두 군데가 아닌데요. 그러니까 배경, 표정, 삼위일체가 되면서 공유 횟수가 백십팔 개.
말하는데 미안한데 원훈 씨는 사람이 부정적인 것 같아요.
부정적이긴 해요. 많이.
이미지 컨설팅을 하기 위해서는 뭐 계속 이렇게 멈춰서 찍지 않았을까?